자 그러면 우리 이제 본격적으로 무슨 얘기 시작하자 1인당 한 개씩 오케이? 오케이? 오케이 그러면 내가 먼저 할게 나 진짜 무서운 얘기 할 거야 심장 약한 사람 지금 나가 치킨도 안 왔는데 뭘 나가요 이제부터는 진짜 진지하게 하는 거다 이거는 내가 진짜 있었던 일중 하나거든 내가 새벽에 운동 끝나고 집에 가는데 누가 자꾸 따라오는 거야 <laughs> 준아, 그 젓가락 뒤집어서 먹어. 아니야, 나 원래 이렇게 먹어. 아니, 아무튼 아 내가 분명히 누가 따라오는 느낌을 받았거든. 신발 끄는 소리도 분명히 들렸어. 근데 아무도 없는 거. 야 그래서 나 그때부터 그 생각에 대해 절대 거기 안 가. 나도 비슷한 일 있었다. 야, 왜 손등으로 박수 쳐그러냐 아니야, 원래 이렇게 쳐. 아다. 당한치 말고 여기서 경험한 건데 새벽에 혼자 화장실에 가면 누가 자꾸 노크를 한다. 그래서 문을 열어보면 분명 아무도 없는데 누가 내 앞에 있는 느낌. <목소리> 어, 해, 어, 천천히 뭐라, 천천히. 어. 뭐야, 그 아무튼 화장실에 혼자 가지 마. 어. 나도 들은 얘기 있어. 지하주차장 앞에서 누가 앞서가길래 따라갔는데 엘리베이터 앞에서 사라졌대 와.. 그거 진짜 소름이다 어? 얘세개다 예, 했으니까 마지막 몇 차례 맞지? 아니, 아니 너 아니, 했잖아 나안 했는데? 했지 아까 발소리 들렸다던 얘기 그건.. 승관 형님이 한거 아니야 너 했어 분명히 우린 분명 네 얘기 들었어 아 아까부터 한말 어? 젓가락도 그렇고, 과자도 그렇고, 왜 장난치는데? 아이씨. 아, 치, 치킨, 치킨 왔다. 내가 가지고 올게. 아. 장난치고, 이가 진짜로. 어후, 추워. 자, 치킨 맛. 야 수, 수정아. 나, 나라야. 수환이 형아 아까도 왜늘 장난치고 그래 하? 아? 좀 나오라고 좀 찾아봐 <Undon> <Reverend eineriken getting overused> <일료> 아빠 엄찾아